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신비로운 푸른 바다의 세계로 함께 떠나볼 텐데요. 끝없이 펼쳐진 바다 속에는 놀라운 생물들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푸른 바다를 수놓는 아름다운 생물들을 만나볼까요? 가장 먼저 소개할 생물은 바다거북입니다. 바다거북은 수천 킬로미터를 이동하며 바다의 생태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담당합니다. 이들은 해초를 먹고 해양 생태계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기여하죠. 바다거북은 멸종 위기에 처해 있어 보호가 시급한 상황입니다. 다음은 아름다운 산호초입니다. 산호초는 다양한 해양 생물들의 보금자리자 바다의 열대 우림이라고 불립니다. 형형색색의 산호와 그 속에서 살아가는 수많은 물고기들은 우리에게 경이로움을 선사합니다. 하지만 지구온난화와 해양 오염으로 인해 산호초가 파괴되고 있어 안타까움을 자아냅니다. 다음은 신비로운 고래입니다. 고래는 지구상에서 가장 큰 동물 중 하나이며 뛰어난 지능과 사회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고래는 깊은 바다 속에서 의사소통하며 복잡한 사회 구조를 형성합니다. 또한 해양 생태계의 건강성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해파리를 소개합니다. 해파리는 투명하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바다를 떠다니며 다양한 종류가 존재합니다. 해파리는 먹이 사슬의 중요한 연결고리이며 바다 생태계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최근 해파리 개체 수가 증가하면서 해양 생태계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연구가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바다거북, 산호초, 고래, 해파리와 같은 푸른바다 생물들을 만나보았습니다. 이들은 우리 지구의 소중한 일부이며 우리가 보호해야 할 존재들입니다. 앞으로도 푸른 바다와 그곳에 사는 생물들에게 지속적인 관심과 사랑을 부탁드립니다.